우리가 돌 따내기를 맨 첫 번 시간에 배웠는데 이렇게 따내는 것부터 시작을 할게요. 돌을 잡으면 이곳은 누구 집이었죠?
흙집이요.
흙집이에요. 흙이 몇 집일까요, 유강 친구?
하나 집.
한 집, 한 집이죠. 이곳이 한 집인데 흑돌은 내 집을 없애는 거니까 두는 것이 자유로워요. 언제든지 둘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흙집 안에 과연 백돌이 둘 수 있을까요? 여기를 두고 싶어서 두었는데 두고 나니까 이미 숨구멍이 다 막혀 있어요. 그러면 다시 잡히게 되겠죠.
네.
또 그 다음에 잡히고 나서도 또 둔다면? 나윤 친구, 이 백돌이 살 수 있을까요?
아니요.
네, 맞아요. 또 숨구멍이 막혀 있죠. 또 잡히게 돼요. 그래서 이곳은 흙집이어서 또 숨구멍이 이미 다 막혀 있기 때문에 백돌이 들어갈 수 없는 착수 금지인 거예요. 항상 둘 때에는 두고 싶은 곳이 있으면 다 둘 수 있지만 이렇게 숨구멍이 막혀 있는 곳이면 둘 수가 없다. 꼭 알아둬야 돼요.
네.
자, 이번엔 다른 모양이에요. 이번에는 나윤 친구, 흙이 몇 집을 갖고 있을까요?
두 집이요.
두 집. 이렇게 교차점이 두 곳이 있죠. 자, 이번에도 흙은 언제든지 둘 수가 있고 백이 둘 수 있는지를 알아볼게요. 자, 유강 친구, 이 백돌이 잡히는 건 생각하지 말고 둘 수 있는 자리인지만 OX로 풀어볼게요.
네. 네.
백은 이곳이 착수 금지일까요? 아닐까요?
아니에요.
착수 금지가 아니라는 건 둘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?
네.
네, 맞아요. 이곳은 흙의 집이지만 아직 숨구멍이 한 군데가 다행히도 남아있어요. 이곳이 남아있죠?
네.
그 다음에 흙이 두어서 잡힐 수는 있겠지만 백이 이곳에 두는 것은 금지 구역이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문제. 유강 친구, 이 모양에서 백이 한 번 더 둘 거예요.
네.
이렇게 두면 이곳은 착수 금지일까요? 아닐까요?
잘 모르겠어요.
자, 나윤 친구도 같이 들어볼게요.
여기는 아직 숨구멍이 남아있어서 착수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두고 나면 아까처럼 또 잡힌 모습이 되죠? 흑이 동시에 이 두 개를 가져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건 착수 금지 자리예요. 난 여기 둘 거야. 잡혀도 상관없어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바둑의 규칙이기 때문에 꼭 이건 지켜서 둘 수 없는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자, 이제는 착수 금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선생님이 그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알려주고 갈게요. 우리 친구들이 오늘 착수 금지를 처음 배워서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 계속 문제를 풀다 보면 나중에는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 우리가 배웠던 이렇게 흑이 숨구멍을 다 막고 있는 곳, 이곳은 착수 금지라고 배웠어요.
네.
그런데 착수 금지지만 또 풀릴 때가 있어요. 마치 마법처럼 풀릴 때가 있는데 바로 상대의 돌을 잡을 수 있을 때. 자, 흑집이지만 이 흑도 보면 이렇게 숨구멍이 다 막혀서 하나만 남았어요. 숨구멍 하나 남았을 때 모양의 이름을 단수라고 했었죠?
네.
네.
지금 이곳은 금지 자리지만 백도 반대로 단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의 돌을 동시에 잡을 수 있을 때에는 착수 금지 자리가 풀려요. 그래서 평소에는 착수 금지지만 또 이렇게 잡을 때는 풀린다는 것 꼭 알아두세요.
네.
네.
우리 친구들도 착수 금지에 대해서 잘 알아봤나요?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서 착수 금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유롭게 둘 수 있는 바둑판이지만 두다 보면 돌을 놓지 못하는 곳이 생긴다. 그곳을 착수 금지라고 하는데 바둑의 규칙이기 때문에 꼭 지켜야 한다. 돌을 놓으면 숨구멍이 다 막혀 있는 모양이 되는지 확인한다. 착수 금지를 둘러싸고 있는 상대의 돌을 따낼 수 있다면 착수 금지가 풀린다.